자, 이제 <laughs> 이렇게 정말 앤 에이 엔 엔 이의 공연의 마지막 공연을 어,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저부터 순서대로 쭉 무대 인사를 하게 될 텐데요. 네, 한번 제가 생각한 어, 저의 이야기를 살짝 들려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굉장히 떨리네요. <laughs> 어, 일단 제가 작년 지방 공연부터 N이라는 작품을 만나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왔는데 어, 찰리라는 역할을 어, 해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고 또 찰리를 마음껏 해볼 수 있어서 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던, 그리고 저한테도 위로가 되었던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어, 사실 제가 이 작품에 처음에 들어왔을 때 어, 합류가 조금 많이 늦었었는데 제가 전 작품이랑 이게 좀 겹쳐 있어서 어, 뭐 조금도 아니고 사실 반이 지나고 나서야 제가 이제 삼월 초부터 투입을 하게 됐는데 어, 제가 이렇게 합류할 수 있도록 양해해 주신 어, 최영미 연출님과 그리고 박희태 음악감독님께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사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애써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어, 그 중에서 저희 항상 어, 뒤에서 묵묵히 일해주고 계시는 어, 한나, 그 다음에 지연 조연출님, 그 다음에 서경 음향 감독님, 그 다음에 혜진, 상미 조명 감독님, 그리고 민서 하우스 매니저님까지 어, 저희 모두 어, 저희 배우들뿐만 아니라 뒤에서 항상 일해주시고 어, 저희가 보이지 않는 곳까지 손을 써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저희 배우들, 사실 제가 너무 뒤늦게 투입을 해서 제가 어, 좀 빈자리가 조금 있었지만 어, 제가 <laughs> 있었던 것처럼 저를 대해줘서 어, 여기에 있는 모든 배우들, 그리고 어제 오늘 막공했던 배우들까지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마지막으로 <laughs> 어, 관객 여러분들이 아니셨으면 정말 앤 에이 엔 엔 이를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할 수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어, 와주셔서 응원해주시고 오히려 어, 저희보다 더 힘이 됐다고 말해주시고 말씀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정말 덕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어, 멋있게 또 활동해 나가는 홍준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이름은 <laughs> 레이첼 린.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린드 역을 맡았던 이예슬이라고 합니다. 네. 어, 우선 어, 이렇게 소중한 무대에 한 번 더 또 채워주신 저희 사랑하는 나의 마릴라 현미 연출님과 그리고 우주 최강 천재 작곡가 우리 기태 음악 감독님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준기가 한번 언급을 했지만 또 뒤에서 너무너무 열심히 노력해주고 계시고 저희를 그냥 공연만, 공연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해준 우리 한나 무대 감독님, 그리고 지연 조연출님, 음향 감독님, 조명 감독님, 티켓 매니저님 모든 분들께 정말 다시 한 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어, 이게 또 이런 소극장의 특징이 예, 관객분들께서는 저희의 표정 하나하나를 또 보게 볼 수 있고, 또 저희도 이제 관객분들의 그런 눈빛과 호흡을 다 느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마스크 때문에 참 그게 어려웠었어요, 그동안. 예, 근데 드디어 이제 해제가 되면서 몇 분의 그런 표정들을, 그리고 뭐 입은 안에는 웃고 있는지 뭐, 뭐 모르, 몰랐어요, 저희는. 근데 이제 <laughs> 그런 것들을 다 느낄 수 있는 시간이 조금이라도 주어져서 배우로서 다시 한 번 더 큰 기쁨을 누렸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제가 개인적인 얘기를 조금 하자면, 어, 공연 중에 이제 제가, 어, 조금 소중한 분이 제 곁을 떠났었습니다. 근데 그분께서 앤, 어, 공연을 보러 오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손을 꼭 잡고, 어, 예슬아, 이 길을 너도 끝까지 잘 나아가다 보면 분명 좋은 일이 펼쳐질 거다. 그러니까 힘든 일이 있더라도 꼭 참고, Thank you. <laughs> 참고 잘 나아가자. 어, 그런 말씀을 해주셨던 게 이 공연 노래할 때마다 계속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좀 힘든 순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어, 그 노래를 하면서 정말 큰 위로가 됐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저희 노래와 이 작품을 보면서 큰 위로가 되셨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정말 우리 배우들이 모두 최선을 다해서 나아갔었습니다. 위로가 되셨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 저 좀 힘든 일들이 있더라도 귀에 모퉁이를 돌면 분명 뭐 굳이 막 너무 좋은 일이 아니어도 또 다른 순간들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저희 모두 행복한 순간 계속 좀 일어났으면 좋겠고요. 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마릴라 역의 신채원입니다. 네. 아니, 앞에서 너무 <laughs> 말을 너무 좋은 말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는 이렇게 짧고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지난 시즌에 이어서 어, 이번 시즌에도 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에이벌리를 또 이렇게 <laughs> 지난 시즌, 이번 시즌 꾸준히 찾아와 주시는 관-, 관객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참, 네, 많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저, 제가 하면서도 뭐 되게 응원도 많이 받고 사실 제가 뭐 이렇게 잘 드렸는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끊임없는 사랑과 많은 응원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막공까지 무사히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네, 더 다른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아, 그리고 스태프분들 워낙 우리가 캐스트가 많았어서 이번에는 좀 더 일이 많으시고 늘 항상 뒤에서 고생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모두 감사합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앤 역할을 맡은 배우 도희원입니다. 어, 오늘 ANNE 서울 공연 마지막 날 함께 해주신 우리 엔포 관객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작년 말부터 연습하기 시작해서 오늘 사월에서야 막을 내리게 됐는데 아, 그동안 쉬지 않고 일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우리 에이버니 주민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민, <laughs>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아, 네, N 하는 동안에 정말 너무 감사했고 성장할 수 있었고 저에겐 너무 과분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앤 일 역을 맡은 장연경입니다. 어, 제가 이번 시즌에 처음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어, 예전부터 정말 정말 하고 싶었던 작품 중에 하나여가지고 그때 그 마음가짐이랑 그때 너무 간절했던 그 마음가짐을 가지고 항상 공연에 최선을 다해서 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작품 하면서 제가 정말 많이 배웠고 그리고 장연경이라는 사람을 한층 더 성장시켜 주, 주셨던 어, 현미, <laughs> 현미 연출님, 그리고 기태 감독님, 그리고 우리 동료 배우분들, 그리고 이제 뒤에서 계속 일해주시는 스태프분들까지 너무 저의, 저 감사했습니다. 어, <laughs> 그리고 제일 감사했던 분들은 매일같이 이렇게 관객석에, 객석에 <laughs> 가득 채워주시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제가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제가 더 오히려 힐링을 받고 에너지를 더 많이 받, 받아갔었어요. 그래가지고 더 많이 행복했었습니다, 제가. <coughs> 아이고. <laughs> 마지막으로 <laughs> 지금까지 에이번니를 찾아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사랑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엠삼 역할의 권수정입니다. 음, 음, 시작할 때 진짜 행복한 마음으로 시작했었는데 이게 너무 좋아하는 작품을 제가 몸소 표현을 해보려고 하다 보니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음, 기대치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그런 자책감이 좀 있었는데 그래도 항상 믿고 응원해 주시고 열심히 잘하고 있다고 빈말이어도 말씀해 주시던 많은 분들이 계속 오늘 공연 내내 스쳐가서 <laughs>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음, <clears throat> 그 연습을 시작했던 순간부터 오늘 날까지 오 개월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짧지 않은 시간인데 무엇을 얻어갔냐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다른 작품보다도 N에서 배워가고 얻어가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 자리를 만들어, 음? 만, 만들게 해주실 수, 만들어 주셨던, 만드셔 주신 <laughs> 연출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음악 감독님께서 처음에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 믿어. 나 믿으면 돼. 공연 끝날 때 되면 될 거야. 이런 말씀을 몇 번 해주셨었는데 제가 그때는 그렇게 믿지 못했어요. 근데 <laughs> 끝날 때쯤 되다 보니까 점점 느껴지는 거야. 하, 되는구나. 내가 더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많이 가르쳐 주셔서 진짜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끝으로 정말, 어, 하, 너무 기-, 언니, 오빠, 친구, 동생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 스태프분들, 배우분들에 대한 감사 인사는 따로 드리겠고요. 작년 십일월쯤에 캐스팅이 완료되고, 어, 이천이십이 년 끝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의 시작에서 지금까지, 어, 정말 다치지 않고 아무 사고 없이 이렇게 잘, 어, 열심히 노력해서 최선을 다했던 제 자신에게 너무 고생했다고 말하고 싶고요. 고생했다. 처음에 매슈를 하게 되면서 야, 이 걱정이 컸습니다. 저보다 저 제 나이의 두 배 이상 많으신 분을 연기하려다 보니까 어떻게나마 그 조금이라도 막 늙어 보이려고 이렇게 수염도 기르고 그 머리도 흰칠하고 있으면 분장실에서 마릴라 분 중에 한 분께서 아유 연기 대상 받아라 막 이러면서 야, 놀리고 그러셨는데 제가 그만큼, 어, 그 시간에 맞습니다. 그 시간에 내면을 더 채울 걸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어, 제가 이 작품, 아름다운 작품을 하게 되면서, 어, 사람이 좀 착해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네. 정말 죄송합니다. 음, 이렇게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끝으로 초연 때부터, 어, 길을 잘 터놓으셔서 제가 그나마 편한 길을, 어, 조금이나마 걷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차준호 선배님, 제가 태어나서 실제로 본 건 한 두 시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도 예, 많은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 느끼고 있고요. 음, 또 다른 매슈 강인대 형님 지금 안 계시죠? 저도 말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언젠가 또 만나게 돼 있죠. 예. 아마도 서로가 서로를 잊어갈 때쯤 다시 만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빨리 잊지 말아주시고요. 응원해 주시고 또 많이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령 다이애나입니다. 네, 어, 저는 오늘 극장에 출근을 하면서 어, 네이버 클라우드를 열어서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사진들을 쭉 보면서 왔어요. 어, 이천십육 년부터 저의 클라우드 안에는 어, 매해 N과 함께한 사진들이 있습니다. 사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생각을 해보면서 왔는데 제가 이십 년도 시즌 때, 어, 무대 인사를 하면서 스물일곱 명이라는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요. 어, 이번에 세보니까 제가 그동안 여기 에이번리에서 함께한 배우들이 육십한 명이 됐더라고요. <laughs> 되게 부자가 된 기분을 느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저는, 어, N이라는 작품은, 어, 저한테 단순히 하, 한 줄의 필모로 설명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만큼, 어, 굉장히 많은 함께한 육십한 명의 배우들, 그리고 열 명이 훨씬 넘는 함께한 그동안의 스태프들, 그리고, 어, 저희 셀 수 없이 많은 N사 관객분들, 어떤 분이 이번에 편지를 써주셨는데 거기 육 년 동안 저와 함께했다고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아, 내가 알지 못하고 혹은 아는 분들 중에 굉장히 많은 N사, 우리와 함께한 N사 분들도 존재하시는구나 라는 거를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느꼈고요. 다시 한번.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한 시간만큼 굉장히, 어, 제 세월이 <laughs> 같이 녹아있는 공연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이 다이애나라는 역할이, 어, 제 생각에는 결코 하루 뭐 한두 달, 세 달, 뭐 육 개월, 일, 이 년 만에 탄생한 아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굉장히 소중한, 어, 지금 현재까지 저의 베스트 다이애나인데요. 베스트 배역. 제가 맡았던 배역 중에, 음, 그만큼, 어, 그동안 함께해온 모든 배우들, 스태프들, 관객분들과의 피드백과 함께한 공감을 통해서 지금의 공연과 다이애나가 만들어져서 지금 현재 이렇게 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도 언젠가, 저는 애는 아주 그냥 백 년, 이백 년, 그냥 삼백 년 계속 갈 거라고 믿거든요. <laughs> 언젠가, 어, 한 획을 그었던 역사에 조혜령 다이애나가 있었구나. 약간 기억되고 싶어요. 예. 어, 그래서 그 모든 분들께 오늘 무대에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그동안 함께 쭉 해오, 해왔던 모든 분들에게 진짜 마음 같아서는 진짜 이름을 호명하고 싶은데 제가 뭐라고 또, 어, 호명하겠습니까? 그런 마음만 전하면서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꼭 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길버트 역을 맡은 류승현입니다. 어, 그, 저 저번 시즌에 이어서 이번 시즌에도 참여를 하게 됐는데, 사실 저번 시즌엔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번 시즌엔 좀 더 음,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자. 저번 시즌에는 그걸 못했던 것 같아서 그래서 좀 더 자유롭게 해보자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했는데, 뭐 그래도 조금 만족스럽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너무 기분이 좋고, 어, 이제 연출님, 감독님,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까지 자리를 빛내주신 이, 어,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올릴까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